오늘 고을이 보여드릴 영상은요, 샤넬 마크다운으로 구매한 샤넬 벨크로 샌들이에요. 한 개가 아니라 무려 세 개, 같은 스타일 다른 색상으로 고을이 구매했어요. 함께 재밌게 볼까요? 언박싱 전에 샤넬 마크다운에 대해서 고을이 살짝 알려드리려고 해요. 샤넬 마크다운은 일 년에 두 번 있어요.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부터 샤넬 마크다운이 들어갔죠. 어느 명품 브랜드나 그렇듯이요, 그 브이아이피들에게 먼저 마크다운 소식을 알려줘요. 마크다운이라는 건요, 쉽게 말하면 명품도 세일을 한다. 그래서 세일 소식이에요. 어떤 뉴스 기사에서는 기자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일반 고객 이거 무시하는 행동 아니야, 샤넬? 브이아이피한테 미리 알려주고 일반 고객한테는 안 알려주고 이거는 차별하는 거야 라고 이런, 이런 그런 거를 본 적이 있는데요. 음, 고을의 생각은 차별이 아니라 차이인 것 같아요. 브이아이피가 된, 되려면요, 최소 몇 천만 원에서 일억 원 정도를 써야 하거든요. 일 년 동안이에요. 누적 금액이 아니라요, 일 년 동안 사용하는 금액이 그 정도 되어야 그 브이아이피가 될 수 있어요. 특히나 샤넬처럼 S급 브랜드의 경우는요, 최소 일억 원이에요. 최소 그 커트라인이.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그게 가방만 구매한 게 아니라 옷이나 뭐 남들이 사지 않는 스페셜한 뭐 가방 종류 뭐 그런 거를 구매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샤넬 마크다운 정보는 브랜드 차원에서 주는 브이아이피들에게 주는 일종의 선물인 셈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뉴스 기사에는 유독 샤넬만 타겟이 돼갖고 왜 브이아이피들만 줘? 우리들은 무시야 뭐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다른 명품 브랜드, 더한 브랜드도 많아요. 심지어 그 브이아이피 이렇게 일반 고객에 공개조차 안 하는 그런 명품 브랜드가 있어요. 어, 근, 근데 유독 샤넬만 이렇게 타깃이 되는 이유가 뭐냐? 우리들이 샤넬을 너무 <laughs> 사랑하잖아. 워너비 제품이에요. 한국 여성들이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의 가방이니까, 그 가방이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샤넬이 타깃이 된 것 같아요. 요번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마크다운 진행할 땐요, 신발이 물건이 없었어. 한 다섯 개 됐나? 너무 없었어. 아, 꼭 매장에 갔더니 아, 왜 이렇게 물량이 없어요? 샤넬 마크다운이? 그러니까 너무 인기가 많아서 다 판매가 됐다는 거예요. 띠리리. <laughs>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칠월 달에는요, 신발이 너무 많은 거야. 종류도 다양했을 뿐더러 그 중에서 유독 빛이 나는 게 있었으니 샤넬 벨크로 샌들이었어요. 언뜻 보기에 어떠세요? 스포츠 샌들 느낌 나지 않나요?
샤넬 고유의 느낌이 좀 들지 않아요. 고을이 구매한 가격은 백만 원대거든요. 마크다운 된 가격으로. 신발 마크다운이 삼십 퍼센트인 것을 감안한다면 정상 가격이 약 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 정도 가격이면 십에서 이십만 원 더 주고 마크다운 되지 않는 다른 종류의 샤넬 느낌이 많이 드는 다른 샌들을 많이들 구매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샤넬 벨크로 샌들이 마크다운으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샤넬 벨크로 샌들을 보자마자 아, 이거 완전 편하게 생겼다. 신고 벗기 딱이야. 다니나 신겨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때마침 그때 다니랑 샤넬 매장에 들려서 그걸 접했는데 어, 다니가 너무 편하고 신고 벗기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다니는 그 학교 다닐 때 명품 스니커즈나 그런 걸 잘 안 신으려고 그래요. 아니, 내가 왜 안 신니? 왜 안 신어? 라고 말하니까 엄마 너무 불편해. 그리고 아니 신고 벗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나는 엄마 이거 학교 다니기는 부적절해 <laughs> 이러는 거야. 부적합해. 이래서 다니가 싫어했는데 어, 이 샤넬 벨크로 샌들은 다니가 와우 너무 편해 이러는 거예요. 샤넬은 참으로 샌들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죠? 어, 한마디로 신을만하게 만든다고 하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왜냐면 샤넬 샌, 샌들을 신으면 일단 팔십 점 이상이야. 편한 면에 있어서요. 너무 불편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편하지도 않아. 그 느낌 이해가 되실까요? 어, 어떤 명품 샌들을 신으면요, 발가락이 끼든 뒤꿈치가 까지든 어, 뭐가 아파 항상. 신다가 이렇게 걷다 보면 뭔가 그 오류가 나는데 샤넬은 적어도 그런 아픔이 없거든요. 그렇다고 편하다는 말은 아니고요. 그런데 이번 샤넬 샌들은 아주 편해. 진짜. 솔직히 기존에 고을이 갖고 있던 명품 샌들 디자인 면에서 그 얘가 너무 캐주얼틱하잖아요. 캐주얼틱해서 좀, 음, 샤넬스러운 맛 그런 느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편하다는 거에 있어서 너무 좋아. 사람들은 짝짝이 신발, 짝짝이 샌들 이렇게 신으면 어떻게 생각하나요? 어, 뭐야, 쟤 신발 거꾸로 신고 왔어. <laughs> 이런 반응이 나오죠. 그런데 예전에는 백 퍼센트 그랬어. 근데 요즘엔 그런 거 하면 음, 저 사람 패션인가? 이럴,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구찌의 디자이너인 알렉산드로 미켈레 때문이에요. 알렉산드로 미켈레가 그 출시했던 것 중에 구찌 에이스 스니커즈 아시죠? 저 고, 고을 그거 처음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신발 짝짝이 나온 줄 알고. 왜 그러냐면 그 뒷부분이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 이렇게 있거든요. 보통 뒷부분을 초록색으로 통일하든지 빨간색으로 통일하든지 하잖아요. 근데 전혀 다른 색상 빨간색 초록색인 거야. 어, 처음 보실 때 아무렇지 않으셨어요? 고을만 그래? 아, 나 너무 고을탑을 한가? 하지만 고을도 이제 변했답니다. 알렉산드로 미켈레 덕분에 이런 짝짝이도 하나의 패션이 됐다는 거를 알게 되었죠. 둘 다 연한 계열의 색상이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실 고을이 매치한 게 아니라요. 다니가 매치해보더니 샤넬 매장에서 이거 어때 엄마? 그렇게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신발은 세 켤레인데 느낌이 다섯 켤레까지 연출될 수 있는? 아, 이럴 때 다니를 이제 명품 매장에 많이 데리고 다니고 그 다음에 명품 행사에 많이 데리고 다녀서 그런 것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살짝 싶기도 하고요. 다음에 이런 벨크로 샌들로 샤넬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스포티하니까 이게 옷 입기가 너무 한정적이야. 고을은 명품, 명품은 고을, 모든 명품은 고을로 통한다.